안녕하세요. 독서멘토 이준엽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장발장인데요. 네, 원래 이름이 레 미제라블인데 사실 굉장히 두꺼운 책이에요. 그게 거의 한 300쪽짜리 책이 5권으로 분리되어서 지금 얼마 전에 한국에 번역돼서 출간된 걸로 알고 있는데, 어쨌든 프랑스의 대문호 빅토르 위고의 작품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이 작품에 대한 인용문을 두고두고 접하시게 될 거예요. 중학교 때 되면 도덕 판단이라는 걸 여러분이 배우게 되는데, 거기서 어떠한 행동이 정당화될 수 있는지를 배우면서 장발장이 자기가 너무 배고파서 빵을 훔친 행동이 두고두고 예시로 사용되기도 합니다. 어쨌든 우리가 이 책을 읽으면서 배울 수 있는 점이 몇 가지 있는데, 여러분들도 아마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책이 굉장히 교훈적이라는 점을 알게 될 거예요. 우선 제가 이 교훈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인물이 두 명이 있는데요. 우선 처음 인물은 장발장이 처음에 만난 신부입니다. 그 신부는 장발장에게 무엇을 해주죠? 장발장이 아주 배고프고 헐벗고 아무것도 없을 때 그 신부는 장발장에게 먹을 것을 제공해주고 쉴 곳을 제공해줍니다. 그런데도 장발장은 물건을 잔뜩 훔쳐서 그곳을 떠나게 되는데요. 그래서 여기서 장발장이 배운 것은 무엇이었을까? 장발장은 19년간 감옥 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받은 모든 그런 안 좋은 것들에 대한 것을 아마 그 신부와의 생활을 통해서 씻어내고 그 신부의 은혜를 통해서 자기가 그것을 꼭 갚겠다는 그런 의지를 갖게 됐다고 우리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생각해보면 그 신부는 중요 인물이 아니에요. 왜냐하면 그 소설의 아주 극초반부에 등장했다가 바로 사라져버리기 때문입니다. 그래도 그 신부가 장발장에게 준 엄청난 영향력을 생각해 보았을 때 우리는 결코 그의 존재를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이 소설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인물, 두 번째 인물은 바로 코제트인데요. 코제트는 팡틴의 딸인데 장발장의 의붓딸이 되죠. 사실 보면 코제트를 생각해 봤을 때 그냥 아빠를 잘 만나서 평생 그렇게 부자로 살다가 죽게 되는 그런 인물로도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, 사실 보면 그녀는 장발장에게 가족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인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장발장은 항상 외로웠죠. 감옥에서 나와서 도망다닐 때도 그렇고 항상 장발장은 혼자였는데, 그런 혼자인 장발장을 누군가와 함께 같이 있어주게 한 것, 그리고 책임감을 느끼게 해준 것, 그것이 바로 코제트의 역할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이 소설에서 중심 인물이 아니지만 중요한 인물 두 명을 생각해 보았는데요. 이 소설은 사실 엄청나게 복잡한 이야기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소설 자체도 굉장히 두껍고, 그리고 그 안에 프랑스의 사회상이 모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.
그래서 여러분이 이 소설을 완벽하게 이해하려면 아직 충분한 그런 배경 지식 및 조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물론 아직 여러분의 단계에서는 이러한 복잡한 조사를 거칠 필요는 없습니다. 다만 이 소설 안에 들어있는 그런 교훈적인 이야기와 그리고 인물과 인물 간의 대립구조를 보면서 확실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네요. 네, 이상으로 장발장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